안녕하세요. 함께 쓰는 논문 채널입니다. 논문 쓰기 13번째 시간입니다. 이번에 다룰 주제는 표본 설정과 연구 모형입니다. 같이 다루기는 좀 어색한 주제지만 하나씩 하려니 또 애매해서 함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달려가 보겠습니다. 표본 설정부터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의 연구에서 표본은 연구 대상 중에서 설문지를 작성할 사람들이고, 설정은 정확하게 말하면 추출 또는 표집이라 하는데 작성할 사람을 어떠한 방식으로 선정하느냐입니다. 이러한 표본 설정의 유형은 크게 확률 표집과 비확률 표집으로 나뉘어서 확률 표집은 다시 단순 무작위, 체계, 총화, 집락 표집 등으로, 비확률은 임의, 의도 할당, 눈덩이 표집 등으로 나눠집니다. 이것들을 하나하나 설명하려니 통계 시간도 아니고 저는 대학원에 돈 내고 다닐 때도 통계나 조사방법론 수업을 어떻게든 피해보려고 했었고 여러분도 그랬을 텐데 굳이 여기서 이걸 제가 열심히 설명하고 또 여러분은 그걸 들으려고 하는 것이 좀 많이 아이러니하다고 생각돼서 그냥 쓸 것만 간단히 설명드리면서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어떤 유형으로 표본을 설정하면 될까요? 확률 표집에 단순 무작위 표집이라 쓰시고 여러분의 모든 네트워크를 총동원하셔서 최대한의 표본을 설정한 다음 설문을 돌리시고 회수하시면 됩니다. 혹시 단순 무작위 이러니까 왠지 싫고 질 떨어지는 것 같아서 다른 유형을 생각해보려 하신다면 큰 오산입니다. 우선 선입견과 달리 이론적으로 연구 대상의 특성을 가장 잘 설명해주는 최선의 방법이라는 것이고, 만일 다른 유형을 선택하신다면 교수님도 생소한 것일 수 있어서 질문이 쇄도할 것이며 교수님이 만족하실 대답을 못하게 될 경우 그 뒤에 일어날 일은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근데 단순 무작위 방식이라 할지라도 한 가지 신경 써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연구 대상에서 반드시 비교 분석해야 하는 중요한 개별 특성의 비중이 현격한 차이로 어느 한쪽에 치우쳐 있다면 표본수를 비중이 높은 쪽에 그 차이의 비율대로 배분하고 표본 설정 단계에서 이를 설명해야 합니다. 그리고 제 경험으로 보면 배포에서 회수하는 데까지 2주 정도는 생각하셔야 하니까 일정 배분 신경 쓰시고요. 그럼 이제 연구 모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연구 모형은 매개 변수가 있는 것과 없는 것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처음 등장하는 매개 변수에 대한 내용은 해당 연구 모형을 그린 다음 설명드리는 것으로 하고, 먼저 없는 것, 즉 독립변수와 종속변수만으로 구성된 연구 모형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독립변수는 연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종속변수는 주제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논문 제목이 무엇에 대한 영향이든 관계든 간에 연구 모형은 대동소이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가설은 대부분 개별 변인의 특성에 따라 독립 및 종속 변수에 어떤 영향을 주게 되는가와 그 개념 간 상관관계를 분석해서 개념 간의 관계와 관계에 따른 영향을 예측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일단 그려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이 더 쉽게 이해되실 거예요.
영상과 같이 독립변수와 종속변수를 배치한 다음 화살표를 독립변수에서 종속변수 쪽을 향하게 그리시면 기본 바탕이 준비된 것입니다. 다음으로 배경 변인을 각 변수 뒤에 그린 다음 해당 변수 쪽으로 화살표를 향하게 그리시면 연구 모형이 완성될 것입니다. 그리고 변인은 이렇게 하나만 표시해도 되지만 여러 개라는 점을 구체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영상처럼 그려도 됩니다. 독립변수와 종속변수에는 여러분이 적용하고자 하는 연결 개념과 주제 개념을 꼭 써넣어야 하지만 변인은 각 변수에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것만 표현하면 되므로 영상처럼 변인도는 배경 변인으로만 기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성별, 연령, 학력, 경력 등 여러분이 보고자 하는 배경 변인을 구체적으로 모두 기입하게 되면 연구 모형이 의미 없이 너무 복잡해지기만 하니까요. 그럼 두 번째 연구 모형인 매개 변수가 포함된 모형을 그려보겠습니다. 이 모형은 영상과 같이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및 변인은 1번 모형과 같이 그리면 됩니다. 이제 매개 변수를 삽입해야 하는데 그 위치를 영상에서와 같이 영향관계에 있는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사이에 두면 됩니다. 그런 다음 독립변수에서 매개변수로 향하는 화살표를 그리고 다시 매개변수에서 종속변수로 향하는 화살표를 그리시면 됩니다. 또한 변인이 매개변수에 미치는 영향도 볼 것이므로 매개변수 쪽으로 향하는 화살표와 함께 변인을 그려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모형에서 변인은 영상처럼 하나로 표시하는 것이 복잡해 보이지 않아서 좋습니다. 영상에서처럼 매개변수는 독립변수가 종속변수에 미치는 효과가 다른 예측 변수를 통해 발생하는 경우 그 예측 변수를 지칭하는 것입니다. 이 매개 변수는 영상과 같이 독립변수가 종속변수에 직접적으로도 영향을 미치는 경우에는 불완전 매개 효과라 하고 오직 매개 변수를 통해서만 영향을 미치는 경우 완전 매개 효과라고 합니다. 이것을 어떻게 할까요? 통계 처리를 하기 전에는 모릅니다. 모형은 가설에 따라 만들어지는 것이므로 우선은 영상처럼 불완전으로 보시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가설 전체가 무너지면 곤란하지만 세부적인 일부 사항은 달라지는 것이 오히려 당연한 것이고 1번 모형을 제시했는데 연구 결과 독립변수로 예측했던 것이 매개 변수로 확인돼서 2번 모형으로 바뀌어도 상관없는 것입니다. 물론 그럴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이 매개 변수 모형은 좀 골치 아프고 다루기 쉽지 않지만 연구 결과에서 매개 변수가 확인된다면 한 단계 깊이 들어간 연구로 평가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연구 모형과 연구 방법에 등장하는 변인과 몇 가지 통계 관련 사항을 주제로 다뤄보고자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번 시간에 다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